한국에 방문하는 많은 외국인들 중에 한국의 치안에 대한 주제로 문화적인 충격을 받는다는 이야기를 많은 분들께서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사연은 스페인 여성이 꿈에 그리던 한국에 방문했는데 장거리 비행 후 몸 상태가 좋지 못해 공항에서부터 어려운 일을 겪었다가 생각지도 못한 한국 공항에서 제공되는 환경과 한국의 놀라운 치안 환경으로 인해 깜짝 놀랐다고 주장한 사연의 내용입니다. 다름이 아닌 바로 한국공항에 위치한 약국에서 판매되는 다양한 비상약에 대한 내용인데요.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한국은 약국은 물론 이천십이 년 이후로는 편의점과도 같은 마트에서 의약품을 판매하는 안전상비약 제도가 시행돼서 약국이나 병원이 닫는 시간에도 밤이나 공휴일에 비상약을 구할 수 있는 세계 유일한 나라이며 의사의 처방 없이 약을 구할 수 없는 해외 국가에서 온 외국인들은 이런 한국인들의 모습을 보고 문화적인 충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내용의 글인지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세레나이며 저는 스페인 마드리드에 위치한 마드리드 왕궁 박물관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있는 평범한 이십 대 여성입니다. 저는 스페인에서 우연히 접한 한국 케이팝 아이돌을 좋아해서 평소에도 그들의 일상을 챙겨보고 스페인 마드리드로 유럽 공연을 올 때면 모아둔 돈으로 가장 좋은 자리를 예매해 콘서트를 보러 갈 정도인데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에게 스페인은 인지도가 별로 없는 것인지 아니면 치안 문제로 인해 유명한 가수들에게 문제가 생길 것을 방지하는 것인지 제가 좋아하는 가수들은 대부분 유럽 공연을 올 때 독일과 프랑스 그리고 영국만을 들렸다가 가는 모습에 속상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이탈리아에 거주하는 제 친구도 이탈리아와 스페인에는 절대로 한국 가수들이 오지 않아서 너무 속상해. 이탈리아 밀라노는 세계 최고의 패션 도시다 보니 연예인들이 와서 패션쇼를 벌이고는 하지만 가수들은 오지 않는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라고 말해주었고, 저는 이탈리아와 스페인의 공통점으로 유럽 국가들 중에서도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사이에 위치한 치안이 상대적으로 불안정한 나라라는 것을 깨달았고, 직접 모아둔 돈을 가지고 한국 여행을 콘서트 방문 목적으로 여행할 계획을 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스페인에서 독일 프랑크푸르트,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중동 지역에 위치한 아부다비를 두 번 경유하면 총 스물두 시간 정도가 소요되는데 이 방법을 통해 가면 왕복 사백구십 유로로 한국을 오고 갈 수 있었고, 저는 숙소 또한 서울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한 방에서 잠을 자는 도미토리를 예약해 서울 한가운데에서 하루 삼십 유로를 내고 잠을 잘 수 있는 숙박시설을 예약하고 한국으로 갔습니다. 그렇게 생전 처음으로 길고 긴 비행시간을 보내면서 긴장했던 탓이었는지 아니면 비행기를 타기 전 너무 많이 먹은 음식 때문이었는지 속이 불편했고, 저는 자주 이렇게 음식이 체하는 경우가 많아 소화제를 가지고 다녔는데요.
저는 키 백육십칠 센티미터 정도의 몸무게 오십이 킬로그램로 정상적인 신체를 가졌지만 음식이 잘못 얹히면 지금은 많이 좋아졌지만 어렸을 때 심각하게 앓았던 천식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소화제와 벤토린이라는 천식 환자들에게 있어 산소 호흡기와도 같은 약을 챙기고 다니는데요. 아부다비에 경유하는 비행기에서 내리자 저는 불편했던 속을 달래기 위해 소화제를 먹고 조금 더 편안하게 숨을 쉬기 위해 벤토린을 입에 물고 다섯 번 정도 호흡을 한 뒤 속을 달랬습니다. 하지만 비행기라고는 스페인에서 이탈리아로 가는 최대 한 시간 정도의 비행밖에 해보지 않았던 저는 스무 시간 넘는 경유 시간과 비행 시간에 몸이 지친 상태였고 아부다비에서 한국으로 넘어가는 비행 도중 기내식이 완전히 체한 느낌을 받아 속이 너무나도 불편했는데요. 화장실을 가서 볼일을 보면 나아질 것이라 생각했지만 비행기 기내 안 화장실에서 십오 분 이상 아무 소식 없이 문을 잠고 있으니 승무원이 안에 무슨 일 있으십니까? 라고 물어볼 정도로 오랜 시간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려고 해도 나오지 않아 여전히 속이 불편했습니다. 어찌됐던 저는 긴 비행시간 끝에 꿈에 그리던 한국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고 매우 넓고 깨끗한 한국 인천국제공항 모습에 깜짝 놀랐는데요. 이곳에서 조금 더 여유롭게 화장실에서 시간을 보내고 본격적으로 짐을 찾고 나가려는데 속이 꼬이면서 천식 증상이 심해졌습니다. 아마도 십육 도 정도의 마드리드와 영하 온도였던 한국이 체감적으로 이십 도 이상 차이가 났고 무엇보다 제 컨디션이 좋지 못해 삼 년간 아무 문제 없었던 천식이 다시 도진 것 같았는데요. 급격한 온도 차이가 천식에 영향이 있다는 이야기를 작년 스키장에 가서 아빠에게 들었던 내용이기에 저는 일단 숨을 쉬기 위해 벤토린을 꺼내 입에 물고 다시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벤토린이라 경유지에서 사용한 게 전부였고 더 이상 나오지 않아 저는 더욱 호흡이 가파라졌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드라마틱한 한국 사람들의 행동과 제 사연과 경험을 본 많은 사람들은 한국에서 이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억이 생생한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공항 직원에게 혹시 공항 근처에서 약을 구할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라고 물었는데 공항 직원은 제게 약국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서 정확하지는 않지만 일단 따라오세요라고 곤란해 보였던 저를 안내해 주었고 한국은 정말 신기하게도 인천국제공항 한가운데 약국이 운영되고 있어서 기본적인 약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제가 비행기 안에서 먹은 음식이 체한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체하면 천식이 심해져 숨을 쉬기 어려워지는데 벤토린이 충전되어 있지 않아 곤란한 상황인데요. 혹시 약을 처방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한국 공항에 위치한 약사님은 제게 탄산수 같은 병에 있는 물과 알약 하나를 건네주셨고 급해 보이니 일단 드세요라고 직접 병을 까주셔서 나는 약사를 믿고 내게 뭘 처방해줬는지도 모르고 일단 알약과 약을 마셨습니다. 그렇게 숨을 고르고 저는 천식에 대한 벤토린 또한 판매가 가능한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제가 벤토린 약을 조금 사갈 수 있을까요? 조심스럽게 물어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기관지 확장제로도 알려진 벤토린은 처방전 없이는 구매할 수 없고 저는 스페인에서 갖고 있던 처방전까지 필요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해서 한국에 가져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약사님은 제게 잘 아시겠지만 벤토린 약은 처방전이 필요합니다라고 이야기해 주었고 저는 점점 가파라진 호흡에 한국의 응급차 번호를 물어보려고 휴대폰을 꺼내다가 주머니에서 비어있던 벤토린을 떨어뜨렸는데요. 제 호흡이 가파래지는 모습과 비어있던 벤토린을 보고 약사님은 그 자리에서 벤토린을 열어주셨고 저는 다시 거짓말처럼 정상적인 모습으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약사님은 제게 천식 환자인지에 대한 처방전이 필요하지만 겪고 계신 증상이 천식이라는 것은 눈으로만 봐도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실제로 이전부터 벤토린을 사용하셨던 사람이라면 급한 경우 처방이 가능합니다. 총 가격은 일만 사천 원입니다라고 말해주었는데 저는 응급했던 저를 살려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일만 사천 원을 유로로 계산해보니 십 유로밖에 안 나와 한국의 약값이 저렴하다는 것에 충격받았습니다. 무슨 약을 주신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집안 대대로 음식이 잘 체하는 저희 집 가족들에게도 가져다 주고 싶을 정도로 한국 약사님이 처방해준 체했을 때 먹는 약과 물약은 정말 효과도 좋았는데요. 놀라운 경험을 하고 저는 한국 도미토리 숙소에서 비록 공용 화장실이었지만 저와 비슷한 케이팝 팬들과 친구들을 만나 지낼 수 있어서 너무나도 뜻깊은 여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놀란 부분은 한국은 편의점에서도 다양한 약을 파는 것이었는데요. 타이레놀을 비롯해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 스페인 청년들로 인해 처방전 없이는 비타민조차도 잘 처방해주지 않는 스페인이지만 한국은 그런 것 하나 없이 편의점에서 타이레놀은 물론 스페인에서도 매우 강하고 많이 먹으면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약들도 아무런 문제 없이 판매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의 깨어있는 의식으로 아무 문제 없는 선진화된 나라라는 것을 증명해 보였고 많은 분들이 한국은 이십사 시 편의점이나 공항에서도 웬만한 약들을 판매하니 꼭 한국 여행 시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인천국제공항에서 앓던 천식으로 힘든 순간을 경험한 세레나 씨의 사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인들의 유연한 행동과 센스 있는 모습은 때로는 정말 심각한 사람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도움을 주고 이런 유연한 모습들이 의외로 유럽의 선진국가들 사이에서는 매우 힘들다는 이야기가 정말 인상적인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한국 문화 소식을 전하는 현명튜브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